네, 안녕하세요. 뿌리예요. 이번에도 아임스타 뽑기를 가지고 딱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이곳이 동전 넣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 큰 곳이 카드 나오는 곳이고요. 그 룰을 설명해 준다면 이 100원을 넣게 되면은 3번 뽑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제가 100원을 넣고 3번을 뽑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뽑을게요. 그럼. 그러니까 잘 안 보이세요? 네. 고스 매직 미니 모자가 나왔어요. 잘 보이시겠죠? 네. 이렇게 딱 나옵니다. 그럼 한 번 더, 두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. 그래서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블록 체크 스커트예요. 이렇게. 이런 게 꽤 예뻐요. 그리고 한 번 더 한번 뽑아보고요. 네. 그리고 블루밍 플라워 카추사가 나왔어요. 조금 잘 안 보이시면 잠깐만요. 이렇게 돼 있었고요. 지금 높일 방법이 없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은 요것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어때요? 어느 정도 보이세요? 네. 밑에는 뭐 보실 필요 없으니까 이 정도면 되겠죠. 네, 따라서 잠깐만요. 이 블루밍 플라워 카추사와 블록 체크 스커트와 고스 매직 미니 모자가 나왔어요. 잠깐만요. 그럼 제가 더 편한 방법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어때요? 이제 잘 보이나요? 네, 이렇게 뭐. 자, 이제 100원을 한 번 더 넣겠습니다. 지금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하지만 나오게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지금 이렇게 돼 속이 요거 내부 공개 부탁하시려는 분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올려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올라왔어요. 팬텀 레이디 셔츠예요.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세트는 자, 두 분 남았습니다. 그 다음 마린이 거 블루 스테이지 블라우스예요. 꽤 예쁘죠요. 잠깐만요. 그 다음 또 나옵니다. 마린이. 근데 그 라임이와 보라의 비밀이, 마린이는 그 바다 그 빗대어 말하는 마린이잖아요. 그게 마린. 그래가지고 파란색을 입고 있고 계속 머리도 파란색이고 거의 바다색이니까. 그리고 보라 있잖아요. 그럼 보라는 이 보라색, 이름 보라, 그리고 맨날 입고 있는 옷 보라색 맞잖아요. <laughs> 진짜 어이가. 네, 그럼 하나를 더 뽑겠습니다. 하나를 더 뽑기 위하여 이렇게 100원을 준비하였습니다. 자, 그럼 뽑아보겠습니다. 이게 잘 안 나와. 네, 이번엔 로즈봉봉 탑스인데요. 잘 안 보이시나요? 네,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요. 두 번 남았습니다.
네, 드디어 라임있게 나오네요. 오로라 키스 리본이에요. 네, 날개와 리본 귀걸이. 그리고 이게 계속 입구가 작나 보네. 밸런타인 스타일 스커트. 요거 1기에서 완전 히트쳤던 의상인데 요즘에는 더 예쁜 의상이 나와있죠? 네, 이제 동전을 다 썼는데 아무리 그래도 더 뽑고 싶다. 그러면은 IC카드를 이쪽 넣어줍니다. 네, 그럼 무한으로 뽑을 수 있어요. 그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짠! 핑크 스테이지 슈즈예요. 이렇게. 그리고 IC카드 직접 만드니까 저는 이렇게 고스 매직 판이에요. 근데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. 잠깐만요. 초점 맞춰드릴게요. 됐다. 고스 매직 판이에요. 이렇게 놨고요. 계속 뽑을 수 있는 거니까 한번 계속 뽑아보겠습니다. 네, 퍼플 스테이지 스커트예요. 보라 거. 그럼 한 번을 더 뽑겠습니다. 하이가 나왔어요. 페어리 테일 스커트예요. 체리 거. 네, 그러면은 반대로 뽑을 수 있긴 한데 지금 일단은 내부 공개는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보여주시고 아니면은 제가 그냥 이대로 넘어갈 수 있고요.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보라 겁니다. 여기 로즈봉봉 슈즈 부츠예요. 이게 꽤 예뻐요. 장미 장식이 디테일하고요. 이것은 1기 처음 네요.
그 다음 이번에도 이게 나왔네요. 로즈봉봉 스커트예요. 이것도 장미 모양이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돌리게 되면은 또 반대에서 나오는데, 반대에서 나오는 건 또 입구가 좀 안 돼가지고 저희가 아직 못했어요. 그래서 반대에서 나오는 건 안 되고요. 지금 이렇게 마지막 거를 뽑게 되면은 트리가 나와요. 그래서 저는 이 손잡이를 휴지각 남은 걸로 했고, 일단 구멍이 떡하니 있네요. 네, 그러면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그럼 모두 빠이!